베리의 헬로 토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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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예!
나의 뿔을 받아라!
나의 뿔도 만만치 않을걸! 헬로 친구들, 베리예요. 베리가 오늘 토이트리에서 똑 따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빠샤메카드 유니콘 메카니멀 바로바로 하라콘이에요. 하라콘의 tamer는 짜잔! 바로 나찬인 것 같죠? 그리고 옆에는 하라콘의 애니메이션 속 모습인데요. 친구들, 이렇게 보니까 유니콘 미리내 많이 비슷하지 않아요? 하라콘. 그쵸? 과연 무슨 관계일지는 모르겠지만 그럼 베리와 함께 하라콘과 함께 신나게 놀러 가볼까요? 슝슝슝! 친구들, 좋아요 꾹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슝! 고대 현자 하라콘. 스핑크스의 오랜 친구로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으며 그만큼 자존심도 강하다. 메카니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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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음껏 덤벼라. 하지만 날 그리 쉽게 이길 순 없을 거다. 유니콘 포스! 그럼 하라콘 상자를 팡! 상자를 뜯으면 랜덤 메카드 3장과 하라콘! 고대의 현자 하라콘! 하라콘 만나서 반가워. 너가 유니콘 메카니멀이라는 소식을 들었는데 미리네랑은 무슨 관계야? 글쎄, 미리네는 전설의 메카니멀. 하지만 나는 스핑크스와 그냥 절친한 친구일 뿐. 그렇다고? 베리! 어? 미리네다. 미리네 웬일이야? 마침 잘 왔다. 하라콘과 미리네가 비슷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소식을 듣고 나도 찾아온 거지. 반가워 하라콘. 네가 스핑크스의 친구라고? 내가 스핑크스의 친구이자 고대의 현자 하라콘이지. 그럼 스핑크스가 어디 있는지 알려줄 수 있어? 그걸 함부로 알려줬다간 어둠의 그림자에게 들통날지도 모른다고. 하지만 나 미리네와 베리는 믿어도 돼. 맞아, 나 믿어도 돼. 난 어둠의 그림자를 너무 싫어하거든.
야, 이제 너도 꼼짝없이 블랙미러다.
정말인가? 하지만 처음부터 믿을 순 없지. 어떻게 하면 스핑크스의 위치를 알려줄 수 있는 건데? 스핑크스의 위치를 알고 싶다면 우선 날 먼저 taming해야 할걸. 그래? 그럼 베리, 나랑 힘 합쳐서 하라콘을 taming하자. 자, 마음껏 덤벼라. 하지만 날 그리 쉽게 이길 수는 없을 거다. 잠깐 잠깐! 처음부터 이렇게 배틀을 시작한다고? 그러기에는 우리 아직 랜덤 메카드도 뭐가 나왔는지 모르고 하라콘의 변신 모습도 아직 보지 못했는걸? 아, 헬로토이 친구들한테도 날 소개시켜줄 시간이 필요하군. 알았다. 내가 기꺼이 시간 내주지. 베리, 쟤 조금 너무 거만한 것 같지 않아? 고대의 현자라나 뭐라나 나도 모르겠어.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우리 일단 헬로토이 친구들한테 우리 하라콘을 보여주기 위해선 인정. 그럼 친구들, 이 랜덤 메카드 3장을 하라콘과 함께 팝업시키면서 카드를 공개할게요.
그럼 하라콘 메카니멀 go! 잠깐! 지난번에 메카 스타터가 있는 걸 봤는데 나도 그거로 팝업하면 3배로 힘이 세지지 않을까? 뭐야 하라콘, 내 거 다 보고 있었던 거야? 알겠어. 그러면 하라콘 특별히 태워줄게. 짠! 스타 무기로 넣고 하라콘 메카니멀 go! 예! 헬로토이 친구들, 나의 속성 먼저 살펴볼까? 짠! 하라콘의 속성은 짜잔! 블랙미러가 나왔네요. 그렇다면 나와 함께 나온 랜덤 메카드는 짠! 나의 카드가 나왔군. 하라콘의 콘러쉬! 블루랜드 60점! 바로 이 노란 뿔로 콘러쉬를 하는 거지. 히히히! 히히히! 오, 그런데 친구들, 우리 미리네의 모습과 비슷한 줄 알았는데 베리가 생각하기에는 우리 포레곤과 더 비슷한 것 같아요. 자, 미리내 메카니멀 go야! 어머, 나랑 뿔만 비슷하지. 메카니멀 형태의 모습에서는 완전 다르잖아. 그래도 우린 유니콘의 형태라고. 뭐야, 공통점을 찾는 거야? 기다려. 내가 포레곤을 불러올게. 날 불렀는가? 여기에 너와 비슷하다고 하는 메카니멀이 있어서 내가 불렀어. 오, 좋았어. 그럼 포레곤도 한번 팝업 시켜볼게요. 얼마나 비슷한지. 메카니멀 go! 오, 그러게. 이렇게 보니까 포레곤의 날개 형태의 모습이랑 이렇게 하라콘의 모습이랑 조금 비슷한 것 같죠? 다리 있는 부분도 그렇고요. 너가 포레곤이군. 난 하라콘. 어? 이름도 왠지 비슷한 것 같은데? 반갑다, 난 포레곤. 그렇군. 나와 형태가 비슷하군. 하지만 난 이렇게 입이 크다고? <laughs> 포레곤 입 좀 닫아. 입을 닫을 수가 없어. 진짜 이렇게 보니까 포레곤의 메카니멀 형태랑 비슷한데 얼굴은 미리네 유니콘과 비슷하죠? 그러면은 다른 메카니멀들은 들어가. 그럼 우리 하라콘을 접어볼게요. 포레곤과 비슷하게 접는 방법이 있겠죠? 이렇게 머리를 뒤로 하고 날개 접고 분리 파츠를 연결해서 짠! 이렇게 접으면 돼요. 이번에는 스타 워리어랑 같이 할게요. 하라콘 메카니멀 go! 오, 뭐가 튀어나갔어. <laughs> 나의 코야. 아이, 스타 워리어가 날 강하게 만들어주지만 내 코는 아주 납작하게 만들어주는군. 그러니까 너무 거들먹거리면 이렇게 혼난다니까. 근데 이거 팝업 안 되는데 어떻게 팝업했어? 메카니멀 go! 짠! 볼까요? 푸카톤의 멘틀 플로우 블랙미러 70점! 푸카톤이 나왔네요. 짠! 하라콘 완성! 그럼 마지막 메카드 짜잔! 메카니멀 go! Go!
예! 이번에 완벽하게 됐다. 짠! 노그마의 멜팅 하이드 블루랜드 50점. 오, 좋았어. 하라콘 메카스타터와 함께 팝업하니까 어떤 느낌이야? 나의 에너지가 가득 차고 있는 느낌이야. 진짜 힘이 강해지는군. 그렇다고 하네요, 친구들. 아! 아직 하라콘을 taming하지 않았으니까. 미리내! 미리내! 이제 헬로토이 친구들한테 소개를 해줬으니까 우리의 배틀 차례인가? 좋았어. 유니콘 대 유니콘으로 어디 한번 대결해보자고. 순순히 스핑크스의 위치를 알려주시지. 그렇게 쉽게 할 수는 없을 거다. 날 우선 이겨라. 좋았어. 내가 먼저 공격해주지. 돌풍을 일으켜라. 에어 버스터! 훗, 돌풍이라니. 나에겐 스노우윙이 있지. 얼어붙는 냉기 스노우윙! 돌풍보다 더 강한 스노우윙이라니. 여기서 멈추지 않겠어. 몸통 박치기 에테르 어택! 미리내 돌진한다 이거냐? 그렇다면 나도 불을 앞세워 돌진한다. 곤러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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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예!
나의 뿔을 받아라!
나의 뿔도 만만치 않을걸! 나의 뿔을 받아라! 유니콘 포스!
아, 안 돼! 이렇게 내 뿔로 칠 수 없어! 안 되겠어! 지겠다!
재빠르게 이동한다! 광속 이동! 아이고, 뭐야? 어디 갔지? 어디 갔어? 미리내! 미리내! 흑, 나의 스피드를 따라올 수 있으면 따라와 보라고. 너무 빨라서 따라갈 수가 없어. 어떻게 한담? 아, 좋은 수가 있다. 상대 주위를 달리며 얼음벽을 세운다. 아이스 서클! 하, 아무리 레전드 메카니멀 미리내라도 여기선 도망 못 갈걸? 하라콘 그만둬라. 어지러워! 마지막 공격이다. 파이널 어빌리티. 발굽으로 펀치를 날린다. 펀치 킥! 히힝! 친구들, 오늘은 유니콘 메카니멀 그리고 스핑크스의 친구 하라콘과 놀아봤는데요. 어땠어요, 친구들? 재밌었나요? 우리 하라콘이 스핑크스의 위치를 알려준다고 했으니까 조금 더 기다려보자고요. 그럼 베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Hello, hello, 베리의 세계. 예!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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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모여라. 얘들아, 놀자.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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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와! Hello.